자, 30m, 오른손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. 30m는 자, 10m, 20m, 30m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오른 팔 절대 펴면 안 되고 오른 팔굽 절대 펴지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유념하시고 그대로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백스윙 했다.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백스윙 했다. 자, 백스윙 했다. 이때 헤드로 치려고 하는 생각 조금 더 하시면 안 됩니다. 헤드로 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끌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헤드로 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자, 이렇게 되면 헤드가 치는 거죠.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끝까지 오른 손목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왼손보다는 오른손이 좀 하기가 어렵다 하는 것을 아마 보였을 겁니다. 오른손도 30m까지 잘 연습을 하시고 또 50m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50m로 가보겠습니다.